안녕하세요, 에스더입니다. 안녕. 오늘은 비디오빌리지에서 소풍을 나왔는데요. 오늘의 패션 컨셉은 복고래요. 그래서 저는 복고의 컨셉에 맞게 90년대 청자켓과 그리고 땡땡이 옷을 입고 왔습니다. 이 머리에 달린 건 무엇이냐 하면은 저의 이 양말과 <laughs> 함께 깔맞춤을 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비디오빌리지 사람들의 패션은 어떤지 한번 보시죠. 안녕하세요. 오늘 컨셉 뭐예요?
네, 오늘 컨셉은
약간 스폰지밥 같은데요?
X세대 멋쟁이로 해가지고 약간 범접할 수 없는 그냥 서태지 느낌?
오, 이거 금목걸이 이거 포인트인가요?
네. 네네. 동묘에서 2,000원 샀습니다.
한번 포즈 잡아주세요.
아, 네.
오늘 패션은 무슨 패션인가요?
아, 오늘은 저희 부모님 시대 멜빵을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멜빵을 입었고 안에는 체크 남방.
이거 밑단 게 신기해요.
그리고 이제 이게 저희 어머니 거고요. 이것도 저희 어머니 겁니다. 일명 엄마루.
<laughs> 엄마로. 자, 그럼 포즈 한번 보여주세요. 허리가 휠 것 같은데요? 네. 아주 세련된 그런 룩이에요. 오늘 어떤 룩인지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오늘은 이제 70, 80, 뭐 90년대 옛날 복고풍 스타일은 약간 다 뭐 어깨 빡 들어가고 막 이러잖아요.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컨셉을 잡았어요.
네. 되게 센스. 네.
아예. 네, 쌍화차 마시러 가는.
쌍화처럼. 오늘 멋져요. 오늘 한번 서울 여자에 맞는 그런 포즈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포즈요?
네. 안녕하세요, 여정씨. 오늘은 진짜 제가 생각하는 베스트의 그런 룩인 것 같아요. 정말 그 헤어밴드부터 안경 그리고 신발까지 정말 센스 있는 룩을 완성했는데요. 오늘은 어떤 컨셉의 옷을 입고 오셨나요?
저는 남들과 다르게 평범하지 않음을 추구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옛날을 넘어선 그 옛날 옛날로 돌아갔습니다.
네. 그림자인가요? 오늘 패션에 맞는 포즈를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약간 새 같은 그런 포즈인데요. 네. <laughs> 안재억 씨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처음 봤는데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 무슨 여기 어린이대공원인데 여기에 조폭 아저씨가 어린이들 위협하러 온 줄 알았어요. 아니 포즈 좀 봐. 포즈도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오늘 입고 오신 컨셉은 어떤 컨셉?
뭐?
까칠해요, 까칠해. 아니 오늘도 오면서 애들이 몇 명 울더라고요.
가만히 있어!
<laughs>
새끼들 이거 일대일로 짝 서. 짝 서. 한따까리하게.
서, 이 새끼들. 뭐?
오늘 컨셉 이거 뭔가요, 이거? 은갈치 이거 어디서 났어요, 이런 거?
샀다.
<laughs> 나 어디서 사셨어요?
Fashion Week 준비해갖고 샀다.
아니, 이 머리도 여기가 굳었어요, 여기가. 머리가 안 움직여, 바람에도.
아, 나 진짜 이 새끼들 안 되겠네. 뭐. 야, 카메라 안 꺼? 야, 카메라 안 꺼. 카메라 꺼.
지금까지 비디오빌리지 식구들의 그런 복고 패션을 한번 짤막하게 보셨는데요.
누구 허락 받고 촬영하는 거예요?
<laughs>
안 꺼?
요즘 다시 80년대, 90년대 복고 패션이 유행이라고 하네요.
안 끄냐고.
여러분들도 한번 친구들과 이런 복고 패션으로 소풍을 한번 가보는 건 어떨까요? <laughs> 그럼 여러분 구독해주세요.